오늘의 식물몬은 뭘까요? 그림자 보고 알아 맞춰보세요. 단풍잎 돼지풀이군요. 단풍잎 돼지풀의 특징은 세 갈래 혹은 다섯 갈래로 깊게 갈라지는 손바닥 모양의 잎 가장자리는 톱니가 있고 앞, 뒷면에는 거친 털이 있다고 하던걸. 단풍잎 돼지풀은 괴물처럼 큰 키의 1년생이지만 엄청난 번식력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집단으로 빠르게 번식하고 주변 토종 식물의 성장을 방해해. 그리고 그 자리를 자신들이 독차지한다고 하지. 초가을부터는 꽃가루를 날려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는 아주 악질 식물이야. 그래서 개화하고 열매를 맺기 전에 반드시 뿌리채 뽑아야 하는데 4월에서 7월까지가 적기라고 하던걸. 단풍잎 돼지풀의 새싹은 잎이 마주나고 둥글둥글한 모양이야. 자라면서는 잎이 기다랗고 가장자리는 톱니처럼 변한다고 해. 도로변이나 하천부지에도 많다고 하니까 산책하다 우연히 보더라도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지? 그럼 오늘의 한마디. 우리 함께 돼지 플로깅으로 유해식물 없는 파주시를 만들자.